시장은 대체적으로 그 상승했습니다. 그죠? 상승했고, 어, 우리 시장은 그 먼저 종가가 금요일 날이었죠. 종가가 그 뭐 반발 매수 구간 정도였어요. 반발 매수. 그 오늘 이제 미국장 올라서 연휴 끝나고 갭상승이 나오는데 반발 매수 쪽에 그 점수를 주는 이런 상황이었어요. 자, 오늘 갭상승이 이렇게 나오는데 제일 먼저 적어놓을 게, 오늘 적어놓을 게 이백팔십육 점 일공 적어놓으세요. 일공 오일선, 일공 오일선 이백팔십육 점 일공, 일공 오일선 적어놓고 이백팔십팔 점 칠공 지금 갭상승 예상지수 나오는 곳, 이곳이 저 삼십 분봉 상단 이백팔십구 점 사오가 어, 육십 분 상단. 그래서 이백팔십팔 점 칠공, 이백팔십구 점 사오 요쪽은 이제 저, 일단 기술적으로 저항대예요. 저항대. 요걸 이제 체크하고요. 오늘 제일 중요한 것은 연휴 끝나고, 연휴가 끝나고 그 옵션 프리미엄이죠. 그죠? 이제 시간가치 그가 어떻게 소멸 적, 적용이 되느냐. 그래서 아침에 그 좀 선물보다 코스피 약하게 나오잖아요. 이 부분을 체크해서 어, 옵션 변동성, 콜옵션, 이제 풋옵션 변동성을 이제 아침에 체크하는 게 좀 중요해요. 중요하고, 뭐 지금까지 상승이 유지되는 것은 맞지만, 어, 맞, 맞지만 여러 가지로, 어, 그 많이 올라온 부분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연휴 끝나고 얘네들이 우리가 많이 쉬었잖아요. 쉬어서 아마 변동성으로 역공을 막 그냥 정신없게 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큰 날입니다. 그래서 보고 하지만, 어, 우리가 추격 매수 후에 갭상승 시 따라가는 매수 자제하고요. 또 흔들릴 때 따라가는 매도 자제하면서 차분하게, 어, 대응을 하겠습니다. 뭐 갭상승 시에 뭐 매도는 그 저항대에서 떼는 다음에 아침에 한번 흔들릴 때 그 흔들리는 구간을 먹는 단기적 대응이겠죠. 매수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연휴 쉬고 이렇게 나왔을 때, 트렌드 나왔을 때 역공을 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일단 차분한 마음 가지시고 아침에 옵션 변동성 그 체크하면서 콜옵션 계속해서 싸게 진행되느냐. 그래서 지금까지 콜옵션 저평가 매수 쪽의 변동성이 낮았기 때문에 이렇게 스물스물 올라온 게 벌써 저점이 삼십 퍼센트 올라온 거예요. 그죠? 네, 그런 부분을 제일 먼저 체크하면서 오늘 연휴 끝나고 목요일 장 대응하겠습니다.